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치료와 포도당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암세포가 포도당을 어떻게 사용하고 이를 제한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암치료는 의사들이 정부에서 정한 항암제 치료 가이드라인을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암치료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으며 치료 결과를 확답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들은 암치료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지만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이나 건강기능식품을 맹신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와 다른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암세포는 Warburg 효과를 통해 산소가 충분함에도 포도당을 주로 해당 과정으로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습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더 많은 포도당을 필요로 합니다. 포도당 섭취를 제한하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항암제와 함께 사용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포도당 섭취를 줄이면 약물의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대사 억제제는 암세포가 포도당을 흡수하지 못하도록 막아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케톤 생성 다이어트는 고지방, 저탄수화물 식단을 통해 포도당 의존성을 낮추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하지만 포도당 제한이 모든 암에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암의 종류와 환자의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며 과도한 제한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포도당 섭취를 제한하거나 식단을 변경하려는 경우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포도당은 암세포의 성장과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를 표적으로 한 다양한 치료법이 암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결정은 전문 의료진과 상의하여 진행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